안녕하세요. 루피나입니다. 드디어 저도 유튜브 수익이 생겼습니다. 지난 1년간 조회수가 76만 3천 회이고 시청 시간이 12,685시간이라 적어도 100만 원 이상은 나오겠지 생각을 했습니다. 100만 원 정도가 나오면 RJ 후원방에 10만 원 보내주고 나머지는 누구누구에게 후원을 보낼까? 한국아재 채널에 나오는 아이들, EPD 채널에 나오는 아이들에게도 보내고 또 어디에 보낼까? 이런 생각을 하면서 상상의 나래를 펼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꿈도 야무졌지요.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oh my god! 1월 24일 수익 창출 승인이 난 날 그 시점부터 수익이 생기는 것이더군요. 지난 몇 개월간 그래도 조회수가 좀 나와서 수익이 나면 김마담 줘라, RJ 줘라 이런 댓글들을 많이 달렸었는데 다들 헛물만 켜고 있었지요. 1월 24일 이후부터 수익이 나는 거였습니다. 지난 것은 다 무효라니. 어쩐지 여러 채널들이 수익 창출되고부터 활동을 안 하는 곳이 많더라고요. 개같은 뉴스 그 채널도 왜 활동을 안 하지? 했더니 이제서야 의문이 풀립니다. 구독자 1000명 이상, 시청시간 4000시간 달성할 때까지는 아무리 많은 조회수가 나와도 수익이 1원도 없다는 것을 이제 알았습니다. 슈퍼땡스 계산할 때 구독자들이 보내준 금액 그대로 찍혀 나오나 궁금했는데 제 구독자분 봄봄님께서 슈퍼땡스 10,000원을 후원해 주셔서 세금을 떼고 6,368원이 찍히는 것을 보고 이제서야 슈퍼땡스가 세금을 떼고 금액이 나오는 걸 알았습니다. 그렇다면 김마담이 슈퍼땡스 계산할 때 금액도 정확하게 계산해 주었는지 그것도 처음부터 다시 따져봐야 할 것 같습니다. 1월 24일부터 말일까지 슈퍼땡스 6,368원과 영상 수익 16,296원, 그리고 2월 1일부터 오늘 2월 9일까지 8,528원, 두 개 합쳐서 지금까지 제가 받을 금액이 24,827원입니다. 2월 21일 월 지급하는 날 나오려나 했는데 구글에서 또 문자가 왔습니다. 주소지로 핀번호를 보내주면 그 우편물에 적힌 핀번호를 입력해야 지급이 된다네요. 그것이 3주가 걸린답니다. 처음 유튜브 수익 받는 것이 이렇게 힘든 일이고 험한 일이군요. 그래도 앞으로 열심히 하면 더 많은 수익이 있을 거란 희망을 가져봅니다. 하찮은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님들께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슈퍼땡스 보내주신 봄봄님께도 감사드립니다.